안녕하세요. 알콩할미입니다. 양파는 중간 정도 되는 거 반 개입니다. 대파도 작은 거 한 대입니다. 이제 요거는 이제 취나물입니다. 요것도 이제 이렇게 시장 가면은 이렇게 다 삶아서 팔아요. 그러면은 요거를 물에다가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에다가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국간장입니다. 2스푼이에요. 멸치액젓 1스푼, 식용유입니다. 처음에 볶을 때는 이렇게 식용유를 넣고 볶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쪼물쪼물 이렇게 하세요. 양념은 한 10분 정도 이렇게 재워놨다가 더 볶으면 더 맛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생수입니다. 200ml 컵으로 한 컵 이렇게 둘르세요. 불 켜세요. 지금 이제 요 강불에서 이렇게 이제 자글자글 끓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 불을 중불로 줄이세요. 그리고 뚜껑 덮고 이렇게 볶으세요. 중불에서 이렇게 뚜껑 덮고 5분 정도 이렇게 볶았습니다. 중간에 양파 반만 넣으세요. 파도 반 정도만 넣으세요. 마늘 2스푼입니다. 이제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은 이렇게 이제 볶은 다음에 중간에 넣으세요. 양파, 파 이런 거 넣고 이제 이렇게 한 소끔 더 볶았습니다. 근데 나물은 이렇게 이제 국물이 좀 촉촉해야지 돼요. 이렇게 그래야 두고 먹어도 건조하지가 않거든요. 이건 너무 바짝 볶지 마시고요. 국물이 이렇게 촉촉이 있을 때 마무리하세요. 이제 이렇게 다 해서 완성한 다음에 이제 간을 보세요. 간이 좀 싱겁다 그러면 여기다가 국간장이나 아니면 소금도 괜찮습니다. 이거는 이제 깨소금입니다. 2스푼. 이제 다 했습니다. 불 끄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나물은 너무 짜게 하지 마세요. 그냥 삼삼하게 해서 많이 드세요. 이제 물이 이렇게 끓고 있어요. 이건 이제 천일염 1스푼입니다. 요거는 이제 토란대거든요. 요 토란대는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 팔아요. 그런데 요거는 한 번 더 데쳐 가지고 쓰세요. 그래야 부드럽고 요 토란대 그 특유한 떫은 맛이 살짝 있어요. 그게 더 제거됩니다. 이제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했어요.
그러면 요거는요, 이제 바로 헹구지 마시고요. 이제 이렇게 끓고 있을 때 불을 끄세요. 그리고 요 자체로 그냥 30분 있다가 헹구세요. 토란대는 이제 충분히 울겨 가지고 볶으셔요. 요거는 이제 흐르는 물에 한 3번 이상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렇게 준비하세요. 그러면 이걸 이제 도마에다 놓고 이렇게 썰어도 되는데요. 저는 이제 오늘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위로 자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넓은 게 있어요. 요런 거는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하세요. 그러면 이렇게 잘 이렇게 찢어져요. 너무 짧게 하지 마시고요. 살짝 긴 듯하게 이제 이렇게 다 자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간을 할 겁니다. 이거는 이제 국간장 2스푼이에요. 이거는 이제 굴소스입니다. 2스푼. 식용유입니다. 1스푼. 좀 쪼물쪼물 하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시간이 되시면 한 10분 정도 있다가 볶으면 더 맛있어요. 볶아보겠습니다. 팬에 이제 불을 켜세요. 이거는 생수입니다. 200ml 컵으로 한 컵이에요. 이렇게 넣으세요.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해요. 그러면 불은 이제 중불로 줄이세요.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고 볶으세요. 거의 이제 중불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뚜껑 덮고 볶았습니다. 양파하고 이제 파 썰어 놓은 거 중간에 넣으세요. 마늘 2스푼입니다. 들기름이에요. 들기름도 이렇게 중간에 넣으세요. 이제 양파랑 이런 거 넣고 이렇게 이제 한 소끔 뒤적뒤적 해서 이렇게 이제 볶은 다음에 깨소금입니다. 2스푼이에요. 다 됐습니다. 토란대하고 이제 오늘 취나물하고 이렇게 볶았습니다. 돌아오는 보름에 식구들하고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